아이씨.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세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도 예루살렘판 미, 미자립 교회인 서머나 교회가 있었다면 순복음 교회급이었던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었듯이 서머나 교회는 교회가 작고 물질적으로 부족한 교회였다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교회가 웅장하고 교인 수도 많았던 반면 마, 많았던 것처럼 말이다. 그런다. 그런데 서머나 교회가 영적으로 부유한 교회, 교회였던 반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영적 상태가 빈사 상태, 상태였다는 셈이다. 교회가 크면 성도들이 많이 모여 그만큼 대인관계도 원만해진다. 어머나 교회가 아니, 아니라 서머나 교회입니다. 어머나 교회가 아니고 어머나가, 어머나가 아니고 서머나. 교, 교회를 크게 지, 지어야 사람들이 모이는 것인지 사람을 많이 모은 뒤에 교회를 짓는 것인, 것인지는 알려지지 아, 않았음. 물론 사, 물론 사도 바울은 그동안 전도를 통해 많은 사람을 전도하여 그게, 교회를 크게 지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이 보기 시기에 이익은 아니었던 것이다. 당시 셔틀버스가 있었던 것도 아니며 직접 발로 뛰면서 예수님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만큼의 성과를 보인 것은 부정할 수는 없다. 다만 큰 교회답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풍부했으면 하는 생각이 없지 않았던 것은 나만의 생각은 아니었을 것이다. 그렇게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홀로 지나는 나그네는 항상 외로운 존재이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언제나 예수님께 함께 하시기 때문에 때문이다. 당장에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 보여도 어차피 남이 되거나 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니면 그만인 것이다.
삼국 통일 후 일천 년 가까운 역사를 이끈 신라 왕족인 마의태자의 경우 후백제와 고려의 침범으로 패한 뒤 산속에 들어가 초금 먹기로 유명으로 평생을 사, 살다 갔다. 솔로몬도 말년에 우상도 섬기고 사치를 즐겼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 모든, 모든 것이 헛, 헛되자는 것을 깨닫는다. 그렇게 초심, 초심으로 돌아가려는 자세를 임하고자 집필한 것이, 것이, 집필한 성경이 전도서다. 그의 사후 나라는 열두 지파 중 두 지파가 갈라, 갈라져, 갈라, 갈려나가면서 분열왕국이 되었다. 물론 이는 솔로몬의 아들 후임 왕의, 왕의 과오이기도 하다. 이 르호보암이 원래 장자가 아니고 서, 서자라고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전, 원래 본처가 술람미라는 견해가 많아요. 사실 수, 술람미의 행적에 대해서는 아가서 외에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워낙 많은 후궁이나 첩, 첩, 첩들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자세히 기록되진 않았는데, 그 이방 여, 이방 여인인 암몬, 암몬 여인이죠. 후처, 후처인지, 후처인지 아니면 첩인지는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게 어찌되었든 본처에서 나온, 나온 적정자가 아니었던 것만은 확실합니다. 이처럼 세상을 떠났거나 생존하더라도 한번 권좌에서 물러나, 물러나면 그 영향력을 잃게 된다. 이렇듯 세상에서의 영화는 오래가지 못하는 것이다. 이것을 영원의 세계로 가져가지는 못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해야 해야 하는 이유가 그것이다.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는 지극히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때문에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따라서 섬기는 자세는 신분이나 계층에 상관없는 것이다. 극심한 가난에도 넉넉히 베풀자.
아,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의 여러 교회에 베풀, 베풀어 주신 은혜에 여러분에게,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히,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이 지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성, 성도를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고린도 후서, 후서 팔 장에서 팔 장 일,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에게 연보를 호소하기에 앞서 바울은 마케도니아의 지역 교회들의 헌신적이고 참전 연보 활동을 표본으로 제시하였다. 마케도인, 마케도니아 교인들은 많은 환, 환, 환난과 시련과 극한 가난 속에서도 힘에 지나도록 자원함으로써 고린도 교회, 교회의 선, 성도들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였다. 여기서 이게 고린도, 고린도 후서인데 고린도 후서, 고린도 전후서를 통틀어서 고린도 교회는 대부분 총 십육 장 전체가 문제, 문제 토성의 교회, 문제 초성, 토성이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은 교회, 교회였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과 희생을 하는 성도들이 없지 않았다는 증거를 이 고린도 후서 팔 장에서 기록하고 있는 거죠. 있는 거죠. 이, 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뭐 제사 문제도 나 방언 문제, 그 밖에, 그 밖에 헌금 문제와 그리고 교, 교역자 문제, 그래, 그 외에도 그 영적인 신앙 상태 자체를 문제, 문제 삼기도 하였습니다. 심지어는 의, 의부 그, 그, 근친상간이라고 해야 되나, 어찌되었든 그렇게 그 가정사도 불, 불륜과 도덕성이 결여된 사람들이 사람들도 사람들도 모였던 교회 교회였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그렇게 문제 투성의 교회에서 바로 헌신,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으로서 활동하는 성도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헌금에 있어서 중요한 사람의 행복은 반드시 돈으로 좌우되지 않는다는 교훈을 보여주고 있다. 형제를 구제하는 일에, 일에 있어서 마케도니아 교인들의 자원하는 자세와 헌신의, 헌신의 태도가 구체, 구체적으로 묘사되어 있다. 마케도니아 교인들은 바울이 요청, 요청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진하여 헌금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달라고 부탁하였으며 예수님의 구독, 구속적 사랑에 대해 감사와 형제에 대한 헌신의 차원에서 예배를 드렸다. 예수님께서 강대상에서 부유한 성도들과 가난한 과부가 헌금궤에 냅둔 두 잎을 넣는 것을 보셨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 더 많이 넣었다고 말씀하셨다. 마케도니아 교회는 자비량으로 활동했던 바울에게 성도기, 성, 선교비를 지원하기도 했다. 넉넉, 넉넉한 가운데에서도 아낌없이 헌금을 내는 성도들만이 아닌 이 과부는 빈궁한 형편에도 가지고 있던 예물을 드렸던 것이다. 신분과 시대는 다르지만 요나단의 생각과 같다고 볼 수 있지 않은가. 그 과부 역시 요나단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굶어도 좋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그러면 과부는 어떠한 존재였는가? 남편이 없는 사람, 즉 사별한 미망인을 두고 하는 말. 당시 사렙다 과부는 하루 먹고 살기도 버거운 형편이었다. 과부의 사정은, 사정은 자신의 그 가족들만이 알 수 있다. 특히 자식들이 어려서 경제, 경제 활동은, 활동이 없는 과부들의 삶은 이루 말할 수 없다. 자녀들이 출세해서 억만장자가 되었다면 사정은 다를 수 있지만 그 이전까지의 궁핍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 그러니까 이 문, 문제 많았던 고린도 교회에서 어느 지역에 가난한 과부가 등록을 해서 이 고린도 교회의 평가를 완전히 바꿔놓은 것이, 것이었죠. 그러니까 고린도가 하나의, 만약에 여기가 부천시, 부천시, 예를 들어 부천시 여월동이라면 사렙다는 여월동 같은 하나의 마을이나 동네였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제, 이제 아직 고린도 교회에 관한 이야기는 한 페이지가 더 남았는데, 제가 이 시간 관계상 나머지는 우리 외, 외할머니와 친할머니께서 모두 과부였다. 공교롭게도 나이 삼십에 과부가 되신, 되신 공통점이 있다. 두 분 모두 남편이 의료인이었고 스무 살 나이에 결혼하셨던 것도 일치하다. 참으로 묘한 인연이, 인연이었던 것 같다. 외할아버지는 육이오, 육이오 동란 때 고문 후유증으로 돌아가셨고 친할아버지는 해방 전 급사하셨다는 것이 달랐다. 외할머니는 슬아, 슬아의 삼남매를 두셨고 친할머니는 외아들을 두셨, 두셨다. 좌우지간 인류가 살아온 그 자체가 기적이었다고 본다. 이렇듯 과부의 삶은 전쟁터를 방불케 하기도 한다. 그러한 형편이었음에도 생활비 전부를 드렸던 사렙다 과부의 신앙심은 자기 부정이라는 하나의 자부심이라고 볼 수 있다.